아니, 이렇게 치는 거잖아.
세로로.
응, 이렇게 치면 돼.
그냥 다 때려 넣겠습니다. 우린 맨날 배고파.
야, 혹시 하루에 일식 하시는 거 아니에요?
하루에 한 끼 먹고 어떻게 살아 지금. 사무직도 아니고 노가다 뛰고 있는데. 노가다를 뛰고 있어요.
맛있네.
육수가 이제 녹아서
어우, 칼국수 장사해야 되겠어.
이제 꺼도 돼.
이것도 끌까요? 어우, 너무 맛있어.
자기 국물 조금 더 줄까?
어. 자기도 들어.
됐어요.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